네, 안녕하세요. 표성입니다. 차량 썬팅, 옆창문 썬팅지 제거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하나씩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차량 썬팅하기 전에는 창문을 올렸다 내렸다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을 시켜 놓고 하겠습니다. 저는 시동을 켜지 않을 거니까 잠깐 배터리 충전을 시작해 놓고 그 다음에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배터리 충전 안 하실 분들은 시동을 켜 놓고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처음으로 사용할 방법은요, 스팀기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스팀기로 열 한 번씩 줘보시고요. 칼로 살짝 이렇게 긁어냅니다. 스팀기를 쬐가면서 조금 조금씩 뜯어낼 거예요. 보시면 옆에 좀 남았어요. 이 남은 것들은 칼로 긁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드가 남는 경우가 있고 안 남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단면도가 있거든요. 물을 뿌려주시고, 비눗물을 뿌려놓으면 이제 본드가 이제 불거든요. 단면도로 긁어냅니다. 그러면 깨끗이 본드까지 제거가 됩니다. 단면도로. 다음은 옆에, 마지막으로 옆에 창틀 이쪽에 칼로 한 번씩 본드를 제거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스팀기를 이용해서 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스팀기 없이 그냥 칼로만 이렇게 벗겨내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